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본문 말씀은 느헤미야 5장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5장 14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5장 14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733페이지에 있습니다. 느헤미야 5장 14절에서 19절까지 말씀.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제20년부터 제32년까지 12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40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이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으며 또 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150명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 중에서 우리에게 나온 자들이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한 마리와 살찐 양 6마리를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이 백성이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아멘. 오늘의 본문 말씀을 통하여 다만 은혜를 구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을 살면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겠습니까? 사실 어떤 분들은 오늘을 사는 가운데 나에게는 젊음이 필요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고요. 또 어떤 분들은 시간이 조금 더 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조금 질문을 바꾸어서 믿음의 공동체, 오늘을 살아가는 믿음의 공동체에 꼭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까요? 사실 믿음의 공동체에게 있어서 꼭 필요한 것, 사실 교육부서를 예로 들어본다면 우리에게는 교사가 필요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 세대와 여러 기관들을 살펴본다면 우리에겐 이러한 것들이 필요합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알게 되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우리가 꼭 구해야 하는 것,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그리고 특별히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은혜라는 것을 오늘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 가운데 느헤미야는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다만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의 삶과 공동체의 삶이 평탄하였기 때문에 은혜를 구한 것이 아닙니다. 이 가운데는 인력도 구할 수 있었고 재정을 구할 수도 있었고 그들에게 필요한 국방이나 안위를 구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 가운데 느헤미야는 힘써 은혜를 구하고 있음을 살펴보게 됩니다. 사실 이스라엘 민족, 특별히 귀한 공동체가 처했던 현실은 안팎으로 위협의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외부로는 그들을 끊임없이 박해하고 괴롭히는 사람들을 만나고 있었고, 내부로는 가난과 궁핍이라는 위협 가운데 놓여 있었습니다. 안팎으로 힘겨운 상황 가운데 그들은 힘써 성벽을 재건하면서 하나님 안에서 올바른 것을 세우기에 힘쓰고 있음을 살펴보게 됩니다. 그 상황 가운데서 이처럼 힘겨운 현실을 눈앞에 두고 느헤미야는 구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라고 구합니다. 믿음의 성도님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현실의 벅참을 경험합니다. 때로는 삶의 무게 가운데 주저앉을 때도 있고, 살아가는 인생 가운데 있어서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이 참으로 무겁게 그리고 참으로 벅차게 다가올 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처럼 삶의 무게를 경험하는 상황 가운데 느헤미야는 은혜를 구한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통해 삶의 무게 가운데, 현실의 벅참을 경험하는 삶 자리 가운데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이 은혜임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본문이 오늘 벅찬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지혜를 깨닫기를 원합니다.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지혜는 무엇입니까? 첫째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믿음의 성도님들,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남들이 한다고 하여서, 다른 사람들이 한다고 하여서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남들이 한다고 할지라도, 다른 사람들이 한다고 할지라도 그 길이 올바른 길이 아니라면 돌아설 수 있는 용기가, 돌아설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본문 15절 말씀입니다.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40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아멘. 우리가 만약에 직장에서 새롭게 취업을 하고 직장에 들어가서 앞선 사람으로부터 인수인계를 받는다면 무엇을 받겠습니까? 이때까지 행해왔던 방법들, 그리고 이때까지 앞으로 행해야 될 매뉴얼에 관한 것들을 인수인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경우에는 앞선 사람과 다른 길을 가기보다는 앞선 사람이 행해왔던 대로, 그리고 앞선 사람이 했던 방법대로 그 길을 쫓아서 가는 경우가 참 많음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느헤미야는 앞선 사람이 행해왔던 대로, 앞선 사람이 밟아왔던 방법대로 걸어가지 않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히려 앞선 사람을 거슬러, 오히려 이 세대가 말하는 방법을 거슬러 행하는 느헤미야를 발견하게 됩니다. 남들이 행한다고, 다른 사람들이 한다고 따라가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남들이 행했던 길, 다른 사람들이 걸어갔던 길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 하나님을 흡족하게 하는 길, 하나님 앞에서 선이 되는 길은 아니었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그 길 가운데서 돌아서고 있습니다. 올바른 길을 가기 위해서 앞서 행해왔던 그저 익숙한 길, 남들이 볼 때는 평범하고 남들이 볼 때는 누구나 그럴 수 있는 길을 걸어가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빼앗고 압제하는 길을 걸어가지 않습니다. 믿음의 공동체를 힘겹게 하고 벅차게 하는 길로도 걸어가지 않습니다. 어린 시절 읽었던 동화책 중에 꽃들에게 희망을 이라는 동화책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호랑 애벌레와 노랑 애벌레가 등장합니다. 이 두 애벌레는 그 애벌레들이 올라가고 있는 높은 기둥을 바라보면서, 아, 우리도 저 기둥을 올라가야 하는구나, 저기에는 뭔가 특별한 게 있구나 라고 생각하여서 이 두 애벌레가 힘써서 그 기둥을 올라감을 보게 됩니다. 삶에 무언가 특별한 의미가 있을까? 저 기둥을 올라보면은 분명 무언가 특별한 것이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그 기둥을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동화를 보다 보면은 그 기둥을 오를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밖에 없음을 알게 됩니다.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남들을 딛고 일어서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애벌레를 밟아야지만 그 기둥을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남들을 딛고 그 기둥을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가기 시작하던 이 두 애벌레가 남들을 짓밟고 남들을 딛고 올라서는 삶의 염증을 느낍니다. 그리고 내려오게 됩니다. 그렇게 내려와서 한동안 삶을 지내다가 그 중에 한 애벌레, 호랑 애벌레는 다시금 기둥을 바라보면서 나는 올라야 될 것 같아 라고 하면서 그 기둥을 올라갑니다. 그런데 노랑 애벌레는 그 기둥을 오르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데 마침 옆을 보는데 고치가 되고 있는 한 애벌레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고치 애벌레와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나뭇가지에 거꾸로 매달린 그 애벌레와 이야기를 나누면서 멋진 날개를 가진 나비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애벌레가, 노랑 애벌레가 질문합니다. 어떻게 하면 나비가 되죠? 그 고치가 되어버린 애벌레가 대답합니다. 날개를 간절히 원해야 돼. 하나의 애벌레로 사는 것을 기꺼이 포기할 만큼 간절하게.
그러자 이 노랑 애벌레가 질문합니다. 죽어야 한다는 것인가요? 라고 질문합니다. 그러자 그 애벌레가 답합니다. 그렇기도 하고 아니기도 하지. 겉모습은 죽은 듯이 보여서 참모습은 여전히 살아있단다. 삶의 모습은 바뀌지만 목숨이 없어지는 것은 아니야. 나비가 되어 보지도 못하고 죽는 애벌레들과는 다르단다. 믿음의 성도님들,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우리의 모습이 다른 사람들의 눈에는 마치 삶을 포기하거나 실패한 듯 비춰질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의 겉모습은 죽은 듯이 보여도 우리의 참모습이 살아나는 시간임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남들과 같이 기둥을 오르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이 실패한 삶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을 본받아 이 세대의 가치를 쫓아 남들과 같이 그저 열심히 기둥을 오르며 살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이 세대를 거슬러 오늘을 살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때로는 남들과 다른 길을 걸어갈 때 불안과 염려가 몰려올 때도 있습니다. 남들과 다른 현실을 마주할 때 초조함이 우리를 부여잡기도 합니다. 그럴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 세대의 가치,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우리 되기를 바랍니다. 삶의 무게 가운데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지혜는 무엇입니까? 둘째는 힘써 선을 행하라. 본문 말씀 가운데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따라 행하는 우리 되기를 바랍니다. 힘써 선을 행하며 함께 선을 행하는 우리 되기를 바랍니다. 본문 16절 말씀입니다. 도리어 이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으며. 느헤미야는 힘써 선을 행합니다. 성벽 공사에 힘써 선을 행하고 자신의 종자들과 함께 힘써 선을 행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땅을 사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함을 보게 됩니다. 느헤미야가 땅을 사지 않았다는 말은 내가 취할 수 있고 내가 가질 수 있는 최대의 이익, 최선의 이익을 포기했다는 말입니다. 내가 선을 행하기 위해서 가난한 자들의 땅을 빼앗지 않았고, 내가 선을 행하기 위해서 폭리를 취하며 내가 가질 수도 있고 내가 원한다면 손만 뻗으면 취할 수도 있는 최대의 이익을 취하지 않았음을 말합니다. 자신에게는 충분한 힘과 능력이 있었지만 그는 선을 행하기 위해서 자신의 종자들과 함께 힘써 성벽을 향해 뛰어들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힘써 선을 행한다는 것에 대한 두 가지 이해를 갖게 됩니다. 하나는 선을 위해 내가 취할 수 있는 최대의 이익을 내려놓음이요, 다른 하나는 나도 함께 힘써서 선을 행하는 자리 가운데 뛰어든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자신의 이익을 내려놓음에서 조금 더 나아가 나도 선을 행하는 자도로, 나도 힘써 행하는 자로 나아가 보는 것입니다. 믿음의 성도님들, 우리는 자신의 이익을 내려놓는다는 것이 얼마나 불안하고 떨리고 염려되는 일임을 압니다. 사실 저도 내려놓기 어려운 것이 있었습니다. 함께 중고등학교 시절 특별히 함께 교회에서 반회식을 하며 자주 가는 곳이 있었습니다. 요즘은 여기서 반별 회식을 했다고요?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있을 때는 맥도날드에서 반별 회식을 하면 가장 좋은 곳에서 반별 회식을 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반별 회식을 하는 자리에 가면은 아무래도 잘 먹는 친구들이다 보니까요, 문제가 생깁니다. 무슨 문제가 생길까요? 감자는 다 같이 먹자라는 고민이 생깁니다. 감자를 다 같이 쏟아부어 놓고 먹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때 눈치가 빠른 친구들은 어떻게 할까요? 감자부터 먹습니다. 햄버거는 절대 손을 대지 않고 감자부터 먹습니다. 왜 그럴까요? 많이 <laughs> 먹어야 되니까요. 많이 먹기 위해서 감자 하나를 두고 치열하게 먹는 친구들을 봅니다. 그러면서 감자를 두 개를 집어 먹는 친구를 보면 갑자기 소리를 지릅니다. 야, 두 개는 안 돼! 왜 그렇습니까? 많이 <laughs> 먹으려고요. 그런데 서로 많이 먹기 위해서 아둥바둥 하다 보니까요, 감자 앞에서 감자를 마치 칼처럼 서로 챙챙 하면서 열심히 먹는 것만 같습니다. 사실 감자 그거 내려놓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려놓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저도 사실은 그 중에 두 개씩 집어먹는 친구였습니다. 사실 청년들에게 있어서도, 오늘을 살아가는 청년들에게 있어서도 내려놓음이 어려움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청년들에게 있어서는 물질을 내려놓음도 자신의 이익을 내려놓음도 어렵지만 그 가운데서 특별히 시간을 내려놓음이 어려움을 볼 때가 많습니다. 무엇 하나 자신이 쥐고 있다 생각하는, 자신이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시간을 내어놓고 달려나오기가 참 어렵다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제가 대학교 다니던 시절에 한창 유행하였던 토스트 가게가 하나 있습니다. 이삭 토스트라는 가게입니다.
이삭 토스트라는 이름이 신기하다고 생각하기만 했었는데 한날 이 토스트 가게를 만드신 사장님의 그 간증을, 그 대표분의 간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왜 이 토스트 가게가 되었는지 그것을 듣게 됩니다. 사실 이분이 토스트 가게를 시작하셨을 때는 생계를 책임지기 위해 학원 강사를 하고 있던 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학원 강사를 하면서 배고파하는 학생들에게 토스트를 만들어서 먹여보았는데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토스트 가게를 한번 해봐야지 하고 아이들이 먹는 즐거운 모습을 보면서 토스트 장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가게는 너무 장사가 잘 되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박나는 가게가 됩니다. 그런데 이 대박나는 가게가 되어서 한날 그냥 일상을 살아가던 이분이 아파트 인근에서 액세서리를 팔고 있던 한 젊은 부부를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젊은 부부를 보고 있으니까 참 딱합니다. 왜 그럴까요? 장사가 너무 안 됩니다. 장사가 되지 않고 삶은 힘겹고 경제적으로 여유를 잃어버린 이 부부를 보면서 마음의 딱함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이 젊은 부부를 돕고 싶어서 자신이 토스트를 만들던 방법을 가르쳐주고, 그리고 이 사람이 가게를 열기 위해서 힘입어 그 가게를 여는데 도움을 줍니다. 그렇게 힘겨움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하나 둘 찾아오기 시작하고 도움을 필요한 사람들이 찾아와서 방법을 구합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다 보니 어느샌가 이것이 체인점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삭 토스트를 만든 이 대표라는 분이 인터뷰를 하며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 땅에 살아있음으로 인해 단 한 사람이라도 행복하다면 그게 성공이다. 참 이분의 말이 많이 와닿는 걸 경험하게 됩니다. 믿음의 성도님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힘써 선을 행하는 우리 되기를 바라봅니다. 서로를 향한 사랑과 긍휼의 마음이 있어서 서로를 힘써 사랑해보고 힘써 긍휼로 품어보고 힘써 따뜻함으로 안아보기를 바라봅니다. 때로는 내가 취할 수 있는 최선의 이익, 최대의 이익을 조금은 내려놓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나에게 있다고 생각하는 시간, 내가 나를 위해서 가질 수 있고 내가 나를 위해서 누릴 수 있는 시간이나 이익을 조금은 내려놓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힘써 선을 행하는 우리 되기를 바랍니다.
삶의 무게 가운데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지혜는 무엇입니까? 마지막 셋째는 다만 은혜를 구하라. 믿음의 성도님들, 이 세대를 본받지 않기 위해 불안과 걱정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도 있고, 힘써 선악을 행하기 위해 내가 취할 수 있는 최선의 이익을 내려놓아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때 우리 가운데 가득히 부어질 은혜를 구하는 우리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삶의 무게를 경험하면서도 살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오늘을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힘이 없고 연약할지라도 힘 있고 능력 있으신 하나님께서 오늘을 사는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을 살기 위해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본문 19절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느헤미야 13장에서도 이와 같이 은혜를 구하는 간구의 장면을 세 번에 걸쳐서 살펴보게 됩니다. 그중 22절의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시옵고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아멘. 느헤미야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함은 하나님의 돌보심을 경험하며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힘입기 위함입니다. 느헤미야는 은혜를 힘입기 위해 하나님께 열심히 달려갑니다. 믿음의 공동체를 위해, 그리고 삶을 살아갈 힘을 얻기 위해, 그리고 힘써 선을 행하고 공동체를 세우며 자신이 맡은 바 직무를 감당할 능력을 얻기 위해 하나님 앞에 달려갑니다. 이 모든 삶의 무게를 자신이 감당할 수 없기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달려나아가서 하나님 은혜를 구합니다. 이 직무를 감당할 은혜, 이 공동체를 살릴 은혜, 힘써 선을 행할 은혜를 하나님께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성도님들, 오늘을 사는 가운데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우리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을 살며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은혜임을 고백하는 자녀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편의 말씀을 살펴보시다 보면 때로는 야, 저렇게까지 간구한다고? 야, 어떻게 저렇게까지 고백할 수 있지? 라는 고백들이 등장합니다. 저는 특별히 시편 6편의 말씀을 보면서 아, 이가 참으로 궁핍한 중에, 수척한 중에, 괴로움 중에 그 가운데서 다만 은혜를 구하고 있구나 하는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시편 6편의 말씀 가운데는 다윗이 고통 가운데 울기에도 지친 상태에서 고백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다윗이 힘에 겨워서 수척해지며 괴로움 가운데 뼈가 떨릴지라도 다만 그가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보게 됩니다. 믿음의 성도님들, 세월이 지날수록 우리의 모습이 괴로움과 걱정 가운데 수척해질 수도 있고 뼈가 떨릴 듯 불안과 두려움이 우리를 엄습해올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인생의 무거움은 더해져 가고 인생의 무거움 가운데 무기력함을 경험해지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걱정과 염려를 붙들고 무기력을 붙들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가 걱정과 염려가 일상이 된 인생이 아니라 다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그 은혜를 경험하는 일상이 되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현실의 벅참과 삶의 무게를 경험하는 우리에게 본문이 가르쳐주는 지혜는 무엇입니까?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힘써 선을 행하며 그럼에도 이 세대 가운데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꼭 필요한 것이 은혜요. 은혜를 구하며 은혜를 경험하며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다 함께 찬양하실 텐데요. 다 함께 찬양하실 텐데 우리 은혜라는 찬양 우리 함께 고백하시면서 찬양하시겠습니다.